케이비증권입니다. 개인의 차익 실현 부담에 코스피 지수가 하락 마감했습니다. 오전 한때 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보였던 코스닥 시장도 개인의 대규모 매도에 상승폭을 줄이며 장을 마쳤습니다. 오늘 코스피는 십삼 점 이 포인트 하락한 이천사백이십칠 점 삼사에 코스닥은 일 점 영일 포인트 상승한 칠백육십이 점 이일에 마감됐습니다. 상승 출발한 코스피 지수는 칠 거래일째 계속된 기관 순매수와 장중 꾸준히 유입된 프로그램 매수에 힘입어 오전 내내 오름세를 이어갔지만 개인이 팔자세를 강화하면서 약세로 돌아섰습니다. 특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나란히 삼 퍼센트가량 하락하면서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. 아이티 대형주의 약세에 더해 애플의 최신 스마트폰의 판매 전망 하향 소식에 엘지이노텍 등 애플 관련주도 동반 하락하면서 전기전자 업종의 약세가 두드러졌고 의료정밀, 제조업 등도 내렸습니다. 반면 그룹 총수 일가와 관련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롯데지주, 롯데쇼핑 등 롯데그룹주가 대체로 상승했고 기관 사자세 유입에 케이비금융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새로 쓰는 등 금융주도 강세였습니다. 오늘 원달러 환율은 삼 원 육십 전 내린 천칠십육 원 십 전에 거래를 마쳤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증권이었습니다.